나 진짜 못하겠어 진짜로. 오빠 제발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제발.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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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아 싫어 싫어 싫어. 아 제발 진짜로 나 진짜 못하겠어 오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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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나 안 해.
할 수 있어. 아, 저 총으로 잡으면 돼. 네가 총.
아 잠시만.
그렇게 안 무서워. 할 수 있어.
뭐야 햄버거야?
어, 햄버거야, 햄버거.
아 스트레스 받아. 제발. 아 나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오빠 나 지금.
괜찮아.
아 진짜 여기 뭐 나온다 100%다 이거 진짜. 아 제발. 아 잠깐 잠깐 멈춰봐 잠깐만.
야, 패드 잡아 뭐해? 인형 말고 패드를 잡아요.
아,
할 수 있어. 별거 아니야 이거. 15세야, 15세.
That's weird.
아 누구 있다. 누구 있다. 나 다 안다.
없어, 없어, 없어.
아 있다 피 있다. 아 나 진짜 너무 싫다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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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찹이에요, 케찹이에요.
아,
아니, 여기 케찹이야. 햄버거도 같이 팔아, 여기.
아 나 스트레스 받아.
여기 햄버거도 같이 팔아요.
아 그림자 나왔다 그림자. 와. 아,
잘생겼잖아, 한 잔에.
Hello?
아
Anybody there?
저기요, 거기 누구 있습니까?
있네 100% 있네. 나 다 안다. 나와라. 나 다 알아. 나와 나와 나와. 다 알고 있어.
Something's not right.
있겠네. 저 뒤에 있네. 아, 무조건이야. 에이, 있네, 저기.
아니, 난 몰라. 가봐, 일단.
아, 저기 있네.
아니, 일단 가보라고.
아, 이상한 소리 들리네. 나 안다. 나와라. 사람이다.
You all right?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저기 있대. 아, 움직이지 마. 어.
I'll be back for you.
네가 말한 거야.
아, 내가 말한 거야.
어, 네가 지켜줘야 돼, 이 사람.
아,
뭘 움직이지 말래.
아, 저기, 자, 저기, <laughs> 저게 뭐 이상한 악당들이 있다는 거지.
그렇지.
엄청 이상하게 생겼겠지?
그렇지.
딱 그냥 느낌 와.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뻔하거든?
어, 할 수 있어.
여기 딱 보는 순간 있겠지?
할 수 있어. 같이 가야 해.
아, 얘를 데리고?
아니, 아니.
아, 나 혼자? 와, 나 진짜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그냥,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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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딱 뒤돌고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어. 진짜 있어. 아, 진짜. 와, 여기 맥주, 와, 맥주 깜짝 놀랐어.
뭐. 아니, 그 맥주에 놀래면 어떡해.
와, 여기 맥주 뭐 사라.
뭐 한 잔 할까? 응? 맥주 사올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알아, 알아. 야, 야, 야.
응, 오케이, 오케이.
있지? 야, 있지? 야, 나와라.
고객.
어, 아, 저기 불빛 있다.
어,
아, 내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나 본다.
오케이, 오케이. 뻔해, 뻔해. 자, 무슨 소리가 나거든?
뭐야? 뭔 소리 나는데 난 안 들려.
막 누가 막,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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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음.
괜찮아. 할 수 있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아니 내가 나처럼 해.
잠깐만. 못하겠어.
나 같은 상남자처럼 해 그냥.
아.
상남자 플레이를 하라고 나처럼. 나 같은 사람은 저런 거 안 쫄아.
아, 누가 열심히 운동하고 있나 보다, 소리가.
그니까.
아, 운동.
문 열래.
아, 자, 이거 열면 무조건 있다. 진짜, 제발.
아니야, 아니야.
아, 나 진짜 토할 것 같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오케이. 나 이제 간다.
해야 돼.
나 봐야 돼?
어, 오케이. 가, 가.
안 본다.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의미가 있는 거 아니야.
하는 거잖아. 내가 보라고 하는 적 없었잖아, 오빠가.
아니야, 그 봐야 돼.
자, 오케이, 오케이. 야, 이제 무조건 나와. 오케이, 오케이. 이제 무조건 나와. 이제 무조건 나와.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네, 그러네.
가, 가, 가. 경찰, 경찰 있어, 경찰.
아, 경찰, 경찰.
물러서면 안 되긴 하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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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어, 아, 어, 씨.
아! 아, 나 진짜 못 봐. 진짜 미안해.
오케이, 오케이.
못 하겠어.
아, 아니 봐야 돼.
아, 나 진짜 못 보겠어.
아니, 아니 고기를 뜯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오케이.
아, 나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났어?
아직, 아직, 아직. 됐다, 됐다, 됐다.
어, 됐어.
이제 됐다. 이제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자, 뒤로 가.
어떻게 죽여?
일단 뒤로 가.
어떻게 죽여? 오빠!
뒤로 가라고.
오빠! 어떻게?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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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눌러, 눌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오빠, 나 진짜 못하겠어. 진짜로. 오빠, 제발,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한 번만. 한 번만.
할 수 있어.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싫어, 싫어, 싫어.
할 수 있어.
아, 제발, 진짜로. 나 진짜 못하겠어, 오빠.
알았어, 알았어.
아, 나 안 해.
알았어, 알았어. 할 수 있어. 아, 저 총으로 잡으면 돼. 네가 총 쏴, 잡아, 빨리.
아, 진짜.
빨리.
아, 나 미안해.
알았어, 알았어. 빨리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자, 간다.
아, 비켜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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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
나 한다.
뭐야?
어딨어? 아, 여기, 조준.
앞에,
공격. 공격. 공격.
에, 그 총을 졌다 쏘라고 졌다.
어디?
밑에, 밑에 있잖아, 밑에. 밑에, 밑으로. 이거, 이거, 이거.
아, 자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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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총.
아! 피가 터졌어, 오빠, 제발!
총, 총. 야, 야, 살았어, 살았어, 살아있어.
아! 나 진짜 제발!
죽여, 죽여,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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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다, 죽였다고, 죽였다고, 안심하라고.
아, 죽었어.
오케이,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오빠, 이거 청불이지? 다 걸고.
어, 청불이야, 청불이야.
진짜 청불이지?
어, 알았어, 청불이야.
와, 나 청불 시킨다고? 나한테?
너 청소년이야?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애가.
아, 둘러보면 또 나오겠네.
아니야, 아니야.
뻔해.
아니, 설마.
아, 뻔해. 야, 나와라. 야, 야, 나와. 어딨어?
오른쪽.
오른쪽에 있어?
아니, 가보라고.
아, 뭐가?
저거 아니야? 저 표시돼 있잖아.
아, 저거, 저 열쇠.
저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저거를 잡는 순간 갑자기 탁 튀어나와가지고 봐봐. 그리고 이쁜 여자들 있잖아. 일부러 유혹하는 거야.
아니야.
저로 지금 함정인 거야.
아니야, 아니야.
사실 저기가 아닌 거지.
아니야, 그냥 가, 제발. 그냥 가, 제발. 제발, 그냥 가세요, 제발.
아, 이거 함정이네. 언니들 붙여놓고 이거.
제발, 그냥 가요.
아, 이거 딱 짚는 순간 갑자기 삐용삐용 소리가 나서 갑자기 귀신 와가지고 나를 죽이겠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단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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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일단 잡아. 오케이, 잡아, 잡아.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잡아. 그냥 밑에 게 확인이라고. 오케이, 확인.
오케이.
자, 문 따라가자.
와, 이거 지도수가 100% 있다, 이거.
있으면 이미 물었다니까, 좀비가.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어? 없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왼쪽.
왼쪽. 아! 와, 무슨, 와, 야, 얘, 와, 얘 살아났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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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와, 얘 살아났다.
튀라고, 튀라고, 튀라고.
튀라, 튀라고. 빨리 튀어, 빨리 튀어, 튀어, 빨리 튀어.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까 그 문 쪽으로 튀라고, 문 쪽으로. 그거 왜 구석으로 들어가냐.
어쩌고, 아, 오빠, 나 못하겠어.
구석으로 들어가지 말고 문으로 빨리 나가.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잖아.
어, 또 이상한 소리 난다, 진짜. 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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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튀어.
제발!
튀어, 튀어, 튀라고.
오빠, 진짜! 아, 나 못하겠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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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아!
살았어. 튀어, 이제 튀어야 돼.
왜 살아, 진짜.
이제 튀어야 돼, 이제 튀어. 자, 자, 튀었다, 튀었다. 너 없어, 이제.
오케이, 없어, 없어, 없어.
빨리, 빨리, 빨리.
제발 뛰어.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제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니, 들어가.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오른쪽.
아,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저쪽으로 가지 말고 왜 그쪽으로 가냐. 뭐해? 아, 보고 해. 보고 하라고, 보고 하라고.
아, 와, 이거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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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 오른쪽, 오른쪽.
아까 문 있었잖아요, 문.
문이 어딨지?
문 저기 있잖아, 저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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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빨리 열어. 열쇠로.
열쇠 확인.
사용, 빨리.
사용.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나가, 나가, 빨리 나가.
어, 어.
저기 사람, 오케이.
아, 여기 있네, 있네.
튀어, 튀어, 튀어. 야, 저, 없는 대로 튀어, 없는 대로.
튀어, 튀어. 아, 오케이. 어디 대로 튀어. 아, 있네, 있네.
눌러, 꾹 눌러, 꾹 누르라고, 꾹 누르라고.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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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아, 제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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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제발, 제발, 제발.
튀어, 튀어, 튀어. 이제 튀어. 물려서 튀어.
아, 물려서 튀어.
튀어, 튀어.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왼쪽, 그 나가라고, 나가라고. 아까 들어온 대로 나가라고.
아니, 들어오라며. 그 왜 들어오라고 한 거야?
저 있네, 저 있네, 저 있네.
아, 저기, 저기, 저기.
빨리 나가요. 저기 사람 온다. 오케이.
어.
오케이. 됐다. 처리했고, 처리했어. 오케이, 좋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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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와, 와, 사람을 뜯어먹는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진짜로? 저 살인이야.
아니, 아니, 고기일 수도 있잖아. 저, 야, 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아, 일단 잡아.
아, 뻔해, 뻔하다. 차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 차만 안 열어주면 되지.
일단 잡아, 일단 잡아.
뭘?
헤드 잡고 있으라고, 일단.
어떻게 잡아?
아니, 그냥 보고 있어.
어떻게 잡아? 아, 얘 아까 그 아저씨네. 물렸네. 물려서 얘도 죽었네.
내려, 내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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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아예 그냥 차라리 이럴 때는 차에 치여서 죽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아, 그게 맞긴 해.
그게 맞긴 해.
너는 이렇게 되면 그냥 너 죽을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이 상황에서 그냥 죽을 거야.
나 그냥 차에 치여 죽을래.
오케이, 오케이.
그게 낫지 않아, 솔직히?
아, 그게 맞긴 해. 그게 맞긴 해, 진짜로.
와, 이거 뭐 이상한 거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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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기름이야, 기름. 사람 살았어, 살았어.
기름?
너 살았어.
아, 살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너 살아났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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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폭발, 폭발.
폭발, 아야, 폭발. 그냥 폭발이야. 이건 뭐 아니야.
폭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귀신, 좀비 이런 거 아니야, 이거. 그냥 불이야.
폭발, 폭발, 폭발. 오, 폭발.
어, 뭐, <laughs> 오케이.
폭발. 폭발.
폭발. 어.
폭발.
너 상남자처럼 해야 돼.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여자가 갑자기 좀비가 돼서 나타나가지고. 아, 아니구나.
아니, 너 상남자처럼 해야 돼, 진짜로. 나 봤잖아. 나처럼 상남자처럼 하라고.
Can't stay here. It's not safe.
경찰서에서 만나. 튀어, 튀어, 튀어.
어.
뒤로 돌아. 튀어. 저쪽으로 가면 되겠네. 어. Left. Left. 좆됐다. 여기 아닌 것 같다.
아, 아, 뭔데?
딴 데, 딴 데, 딴 길 찾아봐. 딴 길.
아,
길, 길. 저기, 저긴가? 저건가?
아, 진짜 도움 하나도 없네, 진짜.
저 골목인 것 같은데. 어, 맞네, 맞네. 가자. 어, 맞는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이 정도면 좀비 되는 게 마음 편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냥 같이 좀비 될까, 그냥 이때면 되면.
아, 진짜로.
저기 있군, 경찰서야. 저기 경찰서 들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튀어.
빨리, 빨리.
길 찾아.
길 찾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 얘 점프 안 돼?
어, 점프 안 돼.
와, 무슨 점프도 못해, 얘가. 이래가지고 점프도 못하는데 얘가 뭘 어떻게 살아남겠다는 건데.
아니, 경찰서로 가야지. 어디가, 너.
아, 길 찾는 거 아니야.
거기 없어요. 거기 없어. 아닌 것 같아, 거기. 거기 좀비잖아요. 그거는 바로 앞에.
아, 진짜 어떡하라고. 이것도 길 찾는 게임이냐고.
오른쪽, 오른쪽 가봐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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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여기 경찰서 뛰어서 가, 뛰어서.
아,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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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안 죽었어.
아, 진짜, 제발.
안 죽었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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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빨리 보고 뛰라고. 정문으로 가라고, 정문. 열어.
에이, 에이. 아, 빨리, 빨리 닫아, 빨리 닫아, 빨리 닫아, 닫았어!
오케이, 됐다. 닫아, 닫아, 닫아. 오케이, 됐고. 살았다. 응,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너 총알 없다.
그럼 어디서? 아, 여긴 아무도 없지.
여긴 없지 않을까? 없는 것 같은데.
Is anybody here?
Not good.
우리 찾는 거 아니야? 출구 찾았다는데요. 살았어.
아,
동쪽 복도로 오래. 이거 열어요. 괜찮아, 괜찮아. 뭐 안 나오잖아.
아, 나오네.
뭐 안 나오잖아. 들어가 봐.
와, 여기 왜 들어가?
왜 들어가?
왜 들어가는 거야?
아니, 들어가야 돼요. 아까 그 사람이 구해달라잖아.
아,
그 사람 안 구해줄 거야.
누군데? 누군데?
경찰이잖아, 그 사람. 응? 경찰 구해드려야 될 거 아니야.
아,
너 지금 공무원 안 구해드릴 거야, 지금?
와, 여기 피 있다, 진짜로.
아니, 토마토 주스라니까, 이거.
아, 이거 피 있다.
아니, 이거 자연은에서 만든 거야, 이거.
아, 스트레스 받아, 지금. 나 너무 스트레스 받아, 지금.
아니, 이거 미닛메이드라고.
아, 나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앞으로 가요.
와, 걔 누군데? 아는 사람이야?
몰라?
와, 이거 왜 천막 소리가 들려?
물에 젖었겠지.
아, 이거 피네. 아, 물이구나.
뭔 피어.
아, 누가 이거 불 좀 켜주면 안 돼?
You got this.
할 수 있어라잖아. 할 수 있어.
오빠, 불 좀 켜줘봐.
자, 둘러봐요. 저 왼쪽에 문 열리네. 안에 가봐요.
아, 진짜. 아니, 아, 시야 왜 이래.
너 미리 훈련해야 돼. 지금 우리나라 좀비 사태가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훈련을 좀 해놔야 돼, 너.
개떡 같은 소리야. 나 그냥 죽을 거야. 오, 불 켜졌다, 불 켰어.
아, 불 켰다, 불 켰다. 가봐.
불 켰다.
둘러봐. 아이템 같은 거 있으면 먹어요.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다.
뭐야, 저 밑에 뭐 뜨잖아, 밑에.
아, 왜 사람이 죽었잖아.
아니, 아니. 아까 봐봐, 아까.
사람이 죽었는데 왜 그 사람을 건드려?
아, 얘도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산 사람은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빨리 해요.
아,
빨리 해요.
아, 미치겠다. 이건 고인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
총알이네. 오케이. 아니, A, A. 눌렀어.
몰라. 아,
나가. 응, 나가. 나와봐요. 얘 이거 지나가는 거 아니야? 홀드래.
아, 나온다. 여기 숨어있다.
아니, 홀드래, 홀드.
야,
홀드래요.
야, 오케이, 오케이. 야, 딱 보인다. 너 거기 있는 거 다 안다, 진짜로. 야, 너 있지?
네, 없고요.
어, 네.
아,
오른쪽이요. 왜 벽으로 갔어요 자꾸.
Jesus.
아, 지졌어, 진짜.
이런.
와.
열나는데요. 소리 어디서 들려요? 저 문인가? 이건 것 같은데.
와.
아, 저기 사람. 빨리 구해드려 빨리.
아니, 그거 죽으라 하면 안 돼?
아니, 그냥 구해드려야지. 한 사람이라도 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 사람아.
아, 진짜 오케이. 온다, 온다. 나 준비됐다. 나 준비됐다. 오케이, 오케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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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구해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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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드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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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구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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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줘. 빨리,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구해드려. 아, 씨발!
아, 진짜. 씨. 오빠 왜 놀래는데 진짜로? 아.